비파 열매예요. 아, 너무 예쁘게 노랗게 이렇게 열매를 맺었어요. 지금 한참 먹을 때인데 새콤달콤 아주 맛있어요. 아, 오늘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여기는 뭐, 어, 아보카도 열매거든요. 제가 오래전에 심었는데 신경을 제대로 못 써가지고 이렇게 노랗게 이파리가 떴어요. 조금 시간이 여유가 되니까 제가 집안 백야드도 좀 신경을 쓰게 되고 또 이런 과일나무에 물도 좀 주게 되고 그러네요. 어, 여기는 날씨가 항상 더워가지고 평균 일 년 내내 이십오 도 이상 되는 것 같아요. 뭐 여름에는 뭐 백 도씨니까 한 삼십오, 오 도까지도 나오고 겨울에도 뭐 아주 추울 때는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영상에 뭐 팔 도 이상 그랬던 것 같아요. 여기는 예쁜 꽃이 이렇게 피었어요. 아우, 여기는 가드너가 와가지고 이렇게 막 사정없이 잘라버려가지고 여기는 장미꽃이 사월 달에는 아주 예쁘게 피었는데 아, 이제 오월 되니까 날씨가 더워지니까 그냥 갑자기 저렇게 노랗게 떴네요. 보, 보기 싫을 정도로 이렇게 돼서 이제 제가 조금 덥기도 하고 답답하고 저희 남편이 이제 집에서 요즘은 다 집에서 재택근무들 해요. 코로나 바이러스로. 그래가지고 하루 세 끼니를 밥을 해주니까 음, 어, 뭐 밥을 점심 먹고 지금 잠깐 산책 나왔어요. 아, 그래가지고 집 주변을 보는데 너무너무 조용해요. 조용하고 이 개월 전에 자가 격리가 했었는데 어, 그때나 지금이나 별반 다른 게 없는 것 같아요. 가끔 이제 차들은 좀 다니더라고요. 그리고 파크에 가면 이제 사람들이 가족 단위로 이렇게 조금씩 나와 있고 그 정도인 것 같아요. 요즘 뭐 저도 이제 요즘에는 이제 마켓도 가서 이렇게, 아, 오늘은 쓰레기 수거장이에요. 수거, 수거하는 날이라 쓰레기통 이렇게 나와서 있고요. 어, 제가 이제 마켓 같은 데 이제 갔는데 사람들이 이제 처음보다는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도 이제는 다 마스크 쓰고, 처음에는 마스크도 안 썼는데 저희 집 주변들이 전부 다 미국의 전형적인 주택가 모습이에요. 여기는 캘리포니아 실리콘밸리인데 어, 지금 실리콘밸리 그 중심가에서 저희 집이 어, 거리 큰, 아주 큰 길 나가려면 오 분 정도 걸어서 한 오, 육 분이면 나갈 수 있는 거리예요. 거기에 위치해 있는데 어, 이렇게 꽃들이 예쁜 꽃들이 많아요. 집집마다. 어, 그래 잘 가꾸어 가지고 바쁘지 않고 좀 저기 한 분들은 이렇게 집에 신경을 쓰면 꽃이야 잔디도 잘 관리를 하는데 저는 그동안에 무척 바빠가지고 <laughs> 관리 못한 게 많았어요. 이제 과일나무나요. 그리고 야채에 대해서 좀 더 신경을 쓰고 관심을 갖게 됐어요. 이번 계기로.